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어떻게 인사할까요를 같이 해보도록 하겠어요. 첫 번째는 손가락 하트, 두 번째는 손 하트, 세 번째는 하이파이브, 네 번째는 하이텐, 그리고 다섯 번째는 주먹 인사, 이티예요. 근데 원래 목사님이 친구들하고 하는 장면을 녹화를 했었어야 되는데 깜빡했지 뭐예요. 그래서 지금 잠깐 녹화하고 있어요. 친구들이 목사님과 이 영상을 보면서 일 대일로 큐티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네, 우리 친구들 어떻게 인사할까요? 목사님은 친구들과 손하트 하고 싶어요. 인사 한번 해봅시다. 안녕하세요. 네, 우리 헤어질 때도 손하트로 헤어져요. 자, 말씀은 우리 순전한 키즈 칠월 이십칠일 칠십사에서 칠십오 쪽입니다. 펴주세요. 자, 폈나요? 좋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어제 티비 봤어요? 우리 친구들, 네, 양궁 선수들이 금메달 따는 도쿄올림픽을 봤을 것 같아요. 와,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 따는 거 보고 엄청 기분이 좋았죠? 네, 근데 오늘 이 이야기를 먼저 하는 이유는 목사님이 여기 있는 오늘 나오는 말씀이 바로 금, 은에 대한 얘기가 나오기 때문이에요. 우리 제목 한번 읽어볼까요? 정직하게 기록을 남겼어요. 잘했습니다. 우리 이십사 절 목사님이 읽고 이십오 절 친구들과 나눠서 읽겠습니다. 회막을 짓는 데 든 모든 금은 다 주님께 바친 것이었습니다. 그 무게는 성소에서 다는 무게로 이십구 달란트와 칠백삼십 세겔이었습니다. 읽어주세요. 은은 인구 조사를 받은 사람이 바쳤습니다. 그 무게는 성소에서 다는 무게로 백 달란트와 천칠백칠십오 세겔이었습니다. 이십육 절 목사님 읽을게요. 백성의 수를 셀 때에는 스무 살 이상인 사람을 세었는데 그 수는 모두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었으므로 한 사람이 은 한 베가 곧 반 세겔씩 낸 셈이었습니다. 이십칠 절은 친구들이 읽어주세요. 이 은 중에서 백 달란트는 회막과 휘장의 밑받침 백 개를 만드는 데 썼습니다. 그러므로 기둥 하나에 은 한 달란트를 쓴 셈입니다. 엄청 잘 읽어줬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금과 은이 나왔네요. 그리고 어, 달란트가 나왔어요. 무게를 다는 단위가 바로 달란트 또는 세겔이었어요. 여기 바이블 팁을 보면 나오죠? 우리 친구들 몸무게는 몇 킬로쯤 될까요?
이십 킬로그램, 삼십 킬로그램. 근데 한 달란트가요. 어, 우리로 보면 삼십사 킬로그램이 한 달란트래요. 그럼 금이 엄청 큰 거지요. 그런데 이렇게 이십구 달란트와 그거보다 작은 무게 단위인 십일 점 사이 그램이라고 했는데 그램을 셀 땐 또 세 개를 썼대요. 그래서 칠백삼십삼 개를 모았대요. 은도 많이 모았대요. 그리고 이걸 가지고 어, 성막을 짓는데 썼다고 합니다. 그런데 보니까 오늘 좀 특별한 얘기가 나와요. 그건 뭐냐 하면 하나님이 백성 수를 셀 때 특별히 스무 살이 넘는 사람을 숫자를 다 세었대요. 그랬더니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었대요. 아, 엄청 많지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 사람들에게는 모두 다, 다 너희들 모두 은을 한 세겔에서 절반만 모두 다 내도록 해라 그랬어요. 한 사람도 빠짐없이요? 네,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 몽땅 다요. 하나님이 원래 성막을 지을 때는 하나님 제가 내고 싶어요, 하나님께 드리고 싶어요 하는 사람만 냈는데 이 은은 모두 다, 다 숫자만큼 모두 다 정확하게 갖고 오라고 했대요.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이건 의무다, 그런 이유가 있는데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이 너희들 모두가 다 나의 백성이야 라는 뜻으로 남자들을, 남자들 숫자가 바로 그 백성 전체 숫자라고 하나님이 계산하셨고 그 사람들은 모두 다, 다 은을 절반씩, 은 반세겔씩 하나님께 냈대요. 그걸 내면서 우리 하나님 백성이에요. 우리는 하나님께 모두 다 매년 세금을 드립니다 라고 하나님께 드렸대요. 자, 이렇게 하나님이 왜 이렇게 오늘 돈 이야기를 많이 하셨을까? 금과 은 왜 이렇게 하셨을까요? 말씀 쏙쏙을 보세요. 회막을 짓는 데는 많은 돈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귀중한 걸 드렸는데 거기에 사용된 금, 은, 놋, 무게를 아주 정확하게 하나님이 썼어요. 그 이유는 아무도 몰래 사람들이 가지고 와서 하나님께 바친 것을 훔쳐가거나 다른 곳에 사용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함이었어요. 이게 바로 하나님이 일하는 방식이래요. 우리 친구들 여기 부모님이나 요 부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부모님이나 가족에게 용돈을 받았다면 어디에 어떻게 썼는지 사람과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기록에 남기세요. 헉, 맞아요. 하나님께서 주신 돈을 함부로 쓰지 않아야 되는 거예요. 부모님께 우리도 헌금 받아서 가지고 오잖아요. 그럴 때, 어, 내가 천 원 받았는데 오백 원은 너무 더우니까 아이스크림 사 먹고 다른 거는 그냥, 어, 헌금은 내가 나머지 오백 원만 해야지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하나님께 드려진 돈은 반드시 하나님께 바쳐야 한다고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배울 수 있어요. 우리가 엄마 아빠에게 정직한 사람이 되세요. 그런 얘기 되게 많이 듣죠. 그런데 말도 정직하게 하지만 돈을 사용할 때도요. 정직하게 사용하라고 오늘 우리 말씀을 통해서 배울 수 있어요. 우리 말씀 찰칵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돈을 사용할 때 모두가 알 수 있도록 정직하게 기록을 남겨야 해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사람이 지켜야 할 네, 돈을 쓰는 태도라고 오늘 배웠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 어, 말씀 놀이터 한번 볼까요? 회막을 만드는 데 들어간 재료는 무게가 얼마였을까요? 정확하게 계산한 사람을 찾아보세요. 아브라함일까요? 야곱일까요? 요셉일까요? 정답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네, 바로 요셉이었습니다. 정확하게 기록했어요. 자, 그러면 나도 이번 한 주간에는 받은 돈과 사용한 돈이 얼마인지 용돈 기입장에 기록해 보세요. 우리 친구들 용돈 받나요? 어떤 친구는 네, 받아요 하는 친구가 있고 없는 친구가 있는데 용돈을 어, 정해진 돈을 받지 않아도 매일매일 내가 쓰는 돈을 잘 계산해보고 내가 쓴 돈을 정직하게 썼나 돌아보면 좋겠어요. 우리 카톡 읽고 기도하며 마치겠습니다. 읽겠어요. 시작! 말뿐만 아니라 돈을 사용할 때도 정직하고 싶어요. 하나님 앞에서 늘 정직하고 진실하게 해주세요. 아멘. 이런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자, 줌 채팅 미션을 줬는데요. 어, 채팅창에 쓸 수는 없지만 우리 친구들이 유튜브 댓글에 써도 되고요. 어, 쓰기가 힘들면 자신의 순전한 키즈에다 써도 됩니다. 최근에 나는 돈을 어디에 썼나요? 예를 들면 어, 나는 팝잇 사는데 삼천 원 줬어요. 저금통에 오백 원 넣었어요. 아이스크림 사 먹었어요. 그런데 내가 이 돈을 정직하게 잘 사용했나? 예, 아니요로 기록해보고 한 주간 하나님께서 주신 돈을 정직하게 쓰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내일 또 만나요. 안녕.